지금 근데 지금 보면은 요즘에 그 약간 성, 휴가철이잖아요.
네.
우리 이걸 성수기라고 그러잖아요.
네.
지금은 그, 그, 그 예약하기 이게 성수기인가요? 아니면 비수기인가요?
지금 그 저번 주 한 두 번 예약하긴 했어요.
아, 그럼
박준형.
아, 예약이 죄송, 죄송한데.
성수기네요, 이때가.
아니, 예약이 됐어요?
예약을 하면 성공은 되나요?
아, 예약이 됐어요?
성공이 안 되나 보다.
아니, 그게 아니고 성수기
예약을 했는데 안 될 수도 있잖아.
그게 아니고 성수기 때는 성수기
안 될 수도 있잖아.
맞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게 무슨 대화 수준이 이게. 지난번에 두 번 예약했다 그런 얘기를 여기서 지금 전 국민이 보고 있는데 지난주에 두 번 예약했다는 얘기.
아, 그 사모님께서. 아니, 아니.
뜨거운 게 아니야!
건강한 이야기야, 건강한 이야기.
이게 무슨 그, 그걸
그러면, 그러면은,
진짜 아니 그거를 왜?
아니, 근데 건강한 이야기야.
아, 그럼.